안녕하세요. 미진서재 주인장 조미진입니다. 얼마 전 세계적 경제 관련 유력 시사지인 이코노미스트에서 주관한 Leading from a Distance 패널 토론에 panelist로 참석하였습니다. 지난 수개월간 글로벌 기업들의 리더들을 대상으로 급격한 사회 변화 이후의 조직 변화에 대한 survey 결과, 또 그에 대한 인사이트를 공유하는 시간이었는데, survey 결과는 사실 지금까지 예측해 온 것과 그다지 다르지 않았습니다. 가장 주가 되는 변화는 역시 급격한 사회 변화 이후 비대면으로 일하는 방식이 이전보다 크게 확대될 것이고, 그러한 상황에 따른 전반적인 조직 운영 사이클 요소가 리더들에게 많은 도전을 던지게 될 것이다 라는 측면이었습니다. 비대면이 일하는 방식 중 하나의 옵션으로 대두될 것이라는 예측은 이전에 저도 한 적이 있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조직들이 이미 비대면으로 일하기 위한 인프라를 높은 수준으로 갖추기 시작하였고, 실제 많은 직원들이 일하는 물리적인 장소와 상관없이 업무를 수행하고 성과를 낼 수 있다는 것이 검증되었습니다. 같은 장소에서 얼굴을 맞대면서 일을 하지 않는 비대면 방식이 대면 방식과 동일하게 일하는 옵션으로 제시되고, 실제 조직 운영의 근간이 하이브리드 환경이 되면서 리더들은 색다른 과제들을 해결해 나가야 합니다. 대표적인 과제 중 하나는 실제 대면으로 일하는 직원들과 그렇지 않은 직원들을 대하는 데 있어 리더 스스로에게 자동적으로 생길 수밖에 없는 선호나 편견을 관리해 나갈 수 있을까의 측면입니다. 즉, 비대면 환경을 선택한 직원들은 자동적으로 아웃사이더가 되는 심리적인 선호도를 리더 스스로가 어떻게 균형 잡아 나갈 것인가가 하이브리드 환경에서는 중요한 과제로 대두될 수 있습니다. 또한 조직의 응집력이나 팀워크를 위한 관계적 친밀감을 비대면과 대면이 섞인 환경에서 어떻게 효과적으로 구축하고 직원들이 몰입할 수 있는 동기부여 요소로 만들어 나갈 것인가도 중요한 과제입니다. 전통적으로 응집력을 위한 친밀한 환경은 대면을 근간으로 한 활동들에 의해 만들어져 왔습니다. 비대면과 대면이 섞인 조직 운영에서 어떻게 이러한 응집력을 제대로 만들어 나갈지에 대한 창의적인 고민이 필요하다는 의미입니다. 그렇다면 리더들이 이러한 과제들을 해결해 나가기 위해서 구체적으로 어떤 것들을 해야 할까요?
첫째, 일하는 환경과 방식이 하이브리드가 될 수밖에 없다는 사실을 일단 인정하고 수용해야 합니다. 즉, 급격한 사회 변화가 모두 마무리되면 모든 것이 이전과 같은 상태로 돌아갈 것이라는 기대를 버리고 이전과는 다른 대면과 비대면이 섞인 환경이라는 것을 전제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 이후에 대한 트렌드를 많이 이야기하긴 하지만 아직도 많은 리더나 구성원 모두가 급격한 사회 변화 이후의 새로운 환경에 대해서는 확신하지 못하는 것도 사실입니다. 그러나 디지털 기술의 발전과 세상의 변화 속에서 언젠가는 일어날 변화들이 많이 앞당겨졌다는 사실을 인식하고 새로운 환경을 전제로 한 리더십으로 변환해 나가야 합니다. 둘째, 전통적 대면 리더십이 매우 익숙할 수밖에 없음을 스스로 인정하고 비대면 상황을 선택한 직원들을 배제하거나 주의를 덜 기울이는 심리적인 편견을 극복해야 합니다. Out of sight는 out of mind라는 표현도 있듯이 눈앞에 실제 보이지 않으면 마음과 관심이 덜 가는 것이 당연합니다. 그러나 앞으로 일하는 환경은 직접 보면서 물리적으로 함께 일해 나가는 방식과 비대면으로 일하는 방식이 동시에 주가 될 것이라는 인식과 함께 그러한 편견이 리더십 행동으로 표출되지 않도록 균형을 잡아나가야 합니다. 예를 들어 지시, 피드백, 지도, 정서적 공감, 칭찬, 인정 등의 리더십 행동들이 대면 여부와 상관없이 동일하게 고려되고 발현될 수 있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특히 비대면 상황은 소통이나 상호작용을 가능하게 하는 기술을 활용해야 하므로 그러한 기술에 대해 충분히 인지하고 연습을 통해 능숙하게 활용할 수 있도록 해야 합니다. 셋째, 하이브리드 환경에서 조직 전체의 응집력과 팀워크 향상을 위한 창의적인 방법을 고안하고 실행에 옮겨야 합니다. 전통적으로 응집력과 팀빌딩은 대면으로 한 공간에서 함께 활동을 하는 방식으로 구축되어 왔습니다. 물론 특별한 활동들을 구상해 조직 구성원들을 한자리에 모으는 이벤트를 실행할 수도 있지만 일상이 하이브리드 환경일 때는 대면으로 일하는 구성원과 비대면으로 일하는 구성원들이 섞여 일을 하는 가운데 응집력을 높여나갈 수 있는 방법을 고민해야 합니다. 특히 대면으로 일하는 구성원들이 비대면 환경에 있는 다른 구성원들과의 소통이나 문제 해결 활동을 부담스러워하거나 부가적인 노력으로 인식하지 않도록 환경적인 지원을 충분히 제공하고 문제 해결 전 과정에 함께 몰입할 수 있도록 조력해야 합니다.
별도 활동보다 일을 통해 함께 집중적으로 몰입하고 문제를 풀어나가면서 자연스럽게 응집하고 협력적인 팀워크를 구축해 나갈 수 있도록 환경을 조성하고 또 이것을 일하는 방식으로 정착시키는 것이 바람직합니다. 물론 공감대와 응집력을 증대시키기 위한 대면 워크샵, 팀빌딩 등의 전통적인 방법들도 간간히 함께 활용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급격한 사회 변화 이후 조직 변화 트렌드는 리더들에게 많은 도전과 과제를 던지고 있습니다. 어느 하나도 쉬운 것이 없고 특히 이전에 경험하지 못했던 일하는 환경의 변화 안에서 더욱 질 높고 효과적인 리더십을 구현해야 하는 리더들에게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리더 스스로가 이전과 다른 것을 불편하게 여기기보다 성장을 위한 새로운 시도로 전제하고 실행해 나갈 때 차별적인 미래 리더십 역량을 만들어 나갈 수 있다라는 생각으로 지속 노력해 주시기 바랍니다.